고인의 큰아들이 비통한 마음을 전했습니다. 이날 큰아들은 고 현미에 대해 문 밖을 나서면 대한민국 대중가수이신데 집으로 돌아오시면 그 순간부터 평범한 두 아들의 엄마셨다. 제가 미국에 있는데 항상 아침 저녁으로 차 조심해라 건강해야 된다라는 말을 많이 하셨다. 라고 어머니에 대한 언급을 했습니다. 이어 다른 어느 것보다도 자식이 둘이나 있고 식구들도 많은데 혼자서 말없이 가신 거에 대해서는 제 평생 불효로 남을 것 같다. 라고 눈물을 흘렸는데 특히나 큰아들 이영곤은 어머니 현미와 나눴던 메시지를 보여주면서 항상 행복해야 한다고 말씀해 주셨고 지인들이 어머니와 나누는 대화를 보고 여자친구냐고 할 정도였다며 어머님이 저와 동생과의 연락을 유일한 낙으로 생각하셨던 것 같다. 라고 말하며 눈시울을 붉혔습니다. 큰 아들 이 씨는 예쁜 꽃사진과 좋은 글귀 등이 담긴 모친과 주고받던 대화 메시지를 카메라를 향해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끝으로 큰아들은 어머니 현미에게 남기고 싶은 말로 어머니 사랑합니다. 라고 얘기하면서 오열의 주위를 안타깝게 만들었습니다. 이에 장례식이 끝난 후 두 아들은 모친을 자주 찾아가기 위해 미국의 장지를 마련할 예정이라고 밝혀 뜻에 따라 한국이 아닌 미국으로 장지가 확정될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한편 쓰러진 고 현미를 최초 발견한 팬클럽 회장 김 씨는 12살 연하 남자친구였던 것으로 드러났는데 유족들과 긴 이야기를 나누고 돌아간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가수 진성 또한 현미의 빈소를 찾았습니다. 진성은 한 페이지의 역사가 안타깝게 사라지는구나 슬픈 감정이 들었다. 노래하던 후배 입장에서 선생님을 뵙고 어린 시절 꿈을 키웠다. 벌써 이렇게 세월이 가서 귀중한 어르신들이 안타까운 일을 당할 때마다 제 미래가 생각된다. 라며 유족에게 위로의 말을 건넸습니다.